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있었던 경주 우스급 하이라이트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스급 4경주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출발합니다.
네, 먼저 10경주부터 보겠습니다. 1번에 천호성 선수가 출전했고요. 선행 재치기 추입까지 다 되는 선수입니다. 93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는데 7번에 김시진이 득점 2위고요. 역시 강력한 도전자답게 멀티형 선수입니다. 3위권에 5번 정상민, 4번 이기주. 자, 이런 선수들도 모두 선행과 추입이 자유로운 선수들인데 멀티형 선수들이 어제 굉장히 많았어요. 변화무쌍한 작전 전개가 가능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제 어떻게 경기가 전개될지 궁금했는데 4번 이기주가 먼저 나오면서 1번에 천호성 선수가 그 뒤쪽에서 기회를 만들고 있고 천호성 선수가 넘어가면서 굳히기 들어갑니다. 하지만 5번에 정상민 선수 또 한 번 추입에 나서네요. 정상민의 추입 성공. 쌍승 11.8배가 나옵니다. 11경주입니다. 3파전 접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6번의 진성규는 짧은 추입을 선호하는 추입형 선수고요. 7번의 황영근은 긴거리 승부를 좋아하는 선행형 선수. 거기다가 1번의 박종현, 다양한 작전 가능한 멀티형 선수입니다. 7번의 황영근이 최근 선행 이외에도 다른 작전들도 보여주긴 합니다만 2번의 권성호 선수가 이렇게 내려앉은 상황에 앞으로 나가지 않을 이유가 없었고, 자, 이어서 1번의 박종현 선수가 이제 외선에 붙어 있어요. 6번 진성균 선수가 바깥쪽에서 외선 재치기 시도해 봅니다만 역부족이고요. 바깥쪽으로 밀려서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7번의 황영근에 이어서 2번의 권성호, 내선 마크했던 권성호가 역시나 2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황영근이 오늘 긴거리 승부, 쌍승 37.2배가 나왔습니다.
였습니다. 토요 경주와 일요 경주에서
16경주 보겠습니다. 3파전 접전 양상의 경주가 예상됐습니다. 2번의 양승규와 5번의 김범준, 그리고 3번의 박인찬인데 양승규와 김범준이 득점 1, 2위에 올라있어요. 20기 동기생에다가 수도권 지역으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높았는데, 자, 6번의 박윤하 선수가 먼저 나왔죠.
박윤화 선수가 주도해
5번의 김범준과 2번의 양승규 순인데요. 자, 5번의 김범준 선수가 2위권에서 바깥쪽으로 이제 치고 나올 때 2번의 양승규도 뒤에서 치고 나올 채비를 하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5번
자, 여기서부터인데요. 자, 5번의 김범준 그리고 2번 양승규 선수 직선 추입합니다.
인데요.
양승규가 두 명의 선수를 다시 또 넘으면서 양승규, 김범준 순입니다.
자력 승부로
17경주 가겠습니다. 17경주는 2파전 접전 양상 박훈재와 김형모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두 선수 지금도 나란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5번 김형모 뒤로 1번의 박훈재 선수인데 상대 활용 잘하는 5번 김형모 선수입니다만 1번의 박훈재 앞에서는 자력 승부로 나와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자, 5번 김형모 선수가 승부하고요. 1번의 박훈재 선수가 뒤쪽. 자, 안쪽에는 지금 2번의 황정현 선수가 있고 바깥쪽으로 또 7번의 김학철 넘어 나오고 있어요. 김학철 선수 바깥쪽 힘을 한번 써보려 했습니다만 조금 못 미쳤고요. 자, 5번 김형모 선수 승부거리가 길어지면서 1번의 박훈재 선수가 뒤쪽 견제하면서 마지막 직선 추입까지 성공시킵니다. 박훈재 선수가 어제 좋았네요. 쌍승 2.9배, 김학철 3위권인 쌍복승 2.4배 나왔던 경주였습니다.
네, 어제 있었던 부산 경주 4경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 베팅 길라잡이 프로그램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